예, 안녕하십니까. 화장품 학을 강의할 김지덕 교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고 향수와 그 다음에 아로마 오일, 그 다음에 기능성 화장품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향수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연기를 통하여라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데, 그러면 향수에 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향수의 그 기원을 보면은 향수의 어원으로서 향수는 영어로서 우리가 퍼퓸, 여러분 잘 아시죠? 퍼퓸이라고 그러죠. 라틴어로서는 per라는 의미를 갖고 또 fume이라는 합성어입니다. 이것은 그 퍼퓸이라는 것은 연기를 통하여라는 그런 어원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어서 보면은 그 고대 이집트 시대에는 나무나 나무 가지를 태워서 향기를 나게 하는, 우리가 고대 이집트 시대에 지금도 보면 미라가 많이 발굴되지 않습니까? 이때 보면은 이는 나무나 나무 가지를 갖다가 태워서 향을 만들어서 그 시체 위에다 뿌려서 지금같이 미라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천삼백칠십 년경에 그 헝가리 워터 향수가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그 헝가리 워터가 향수의 그 원조다 이렇게 하는데, 향수의 원조는 뭐냐면 알코올에 용해한 원, 그 향수가 원조입니다. 실질적으로 우리가 그전에는 향을 즙을 내서 나무 가지나 식물에 즙을 내서 사용했습니다만은 이런 것을 가지고 우리가 알코올에다가 용해를 시킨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향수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이런 원액의 향을 가지고 알코올에다 용해를 시켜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알코올에 용해를 시킨 향수가 천삼백칠십 년도에 그 헝가리 워터가 최초다, 이렇게 여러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십구 세기 중엽부터 그 합성 향료가 그 개발되어지면서 향수가 대량 생산화되는 거죠. 우리가 과학이 발달함으로 해서 이런 합성 향료가 개발되어짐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향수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마련했던 것이 십구 세기 중엽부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는 향수의 어원, 향수의 과거에는 이제 식물 즙에서 이렇게 했습니다만은 최근에는 이런 그 알코올에다가 용해를 시켜서 우리가 향수를 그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향수를 농도에 따라서 한번 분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향수를 그 농도에 따른 향수를 분류를 하면 우리가 가장 먼저 퍼퓸, 퍼퓸이라고 하면 향수의 농도가 가장 높은 약 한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향을 갖고 있죠. 그래서 가장 완성도가 높은, 여러분들이 그 처음에 사용하는 사람들은 이 퍼퓸을 사용하기는 조금 부담스러운 그런 향이죠. 그 다음에 eau de perfume, eau de perfume은 약 한 향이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퍼퓸보다는 조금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이제 그런 것이 eau de perfume입니다. 그 다음에 eau de toilette, eau de toilette를 그러기도 하고 eau de toilette 뭐 이런 말도 쓰기도 하죠. 향의 농도가 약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퍼퓸보다는 조금 더 캐주얼하게 사용할 수 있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 많이 사용하는 너무 이렇게 짙은 향이 아닌 어떤 캐주얼한 향이기 때문에 처음 사용하는 사람도 있고 아주 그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오데 토일렛이다, 이렇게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그 오데 코롱, 오데 코롱 같은 경우는 향이 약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 가벼운 향이죠. 그 다음에 샤워 코롱, 여러분들이 샤워를 할 때 사용하는 향의 농도를 일 퍼센트 내외, 경우에 따라서 뭐 이, 삼 퍼센트 이야기를 하는데 아주 가장 향의 농도가 가장 낮은 것이 그 샤워 코롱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몸에 사용하는 스킨류의 향이다. 그래서 향의 농도는 이것의 그 농도의 그 dosage에 따라서 이렇게 각각 구분이 되어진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에 향의 구조에 관해서 여러분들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향의 구조를 보면은 그 top note라 그래갖고, top note는 뭐냐면은 알코올이 섞인 그 발산이 가장 강한 향취고 뚜껑을 열었을 때 맨 처음에 느끼는 향취. 여러분들이 향을 갖다가 맨 처음에 그 뚜껑을 열었을 때 바로 맡아보는 향이 top note입니다. 아주 향이 강하죠. 그 다음에 그 middle note, middle note는 향수 사용 후에 삼십 분 정도 경과 후에 되면은 알코올이 어느 정도 날아간 후에 그럴 시에는 그 피부에서 서서히 피어올라서 여러분들이 피-, 지속적인 향수를 주는 어떤 그런 향입니다. 그러니까 그 향을 처음 맡고 나서 삼십 분 정도 경과 후에 맡는 향이 middle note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 lasting note. 이것은 뭐냐면은 그 향수 사용을 갖다가 그 오래되어서 몇 시간, 한 두 시간 정도 후에 여러분들의 그 체취, 몸에 나오는 체취와 어우러져서 그 나는 그런 그 잔향이 그 lasting 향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이는 그 향을, 그 향수를 선, 선물을 할 때에도 그냥 이렇게 본인이 좋아서 향수보다는 그 몸의 체취와 어우러져서 나는 향이 그 본래의 그 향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향수를 선물할 때는 아주 조심스럽다 이렇게 할 정도로 그 향을 선택할 때는 잘 선택을 해줘야 한다는 겁니다. 다음은 그 향수에 대한 어떤 선택 요령에 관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향수의 그 선택 요령을 보면은 그 향수는 사용한 상태에서 다른 향수를 선택하지 않는다. 향은 하나의 자체가 완성품이거든요. 거기에서 뿌리 나는 상태에서 또다시 뿌리는 것은 그것은 바람직한 현상이 못 되죠. 그래서 향취는 가벼운 향에서 무거운 향을 맡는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너무 무거운 향에 맡으면은 가벼운 향의 뒤에는 냄새를 잘 못 맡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가벼운 향에서 무거운 향을 맡아주는 것이 그 바람직하고, 한 번에 세 종류 이상을 향을 맡지 않도록 해야 된다. 여러분들이 한꺼번에 이렇게 두, 세 가지 이상을 맡게 되면은 그 향의 그 냄새를 잘 못 맡게 돼 있어요. 그래서 세 가지 종류를 한꺼번에 맡지 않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고, 경우에 따라서는 향을 그 하는 사람들 보면은 아침 열 시가 가장 그 향이 맡기가 좋다 그래요. 그래서 열 시 전에는 뭐 커피나 다른 음료수는 일체 마시지 않고 향만 이렇게 선정을 하는 그런 쪽에 제가 향료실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향을 여러분들이 그 맡을 때는 세 종류 이상이고 가능한 아침에 다른 음료수도 마시지 않는 상태에서 마시는 것이, 냄새를 맡는 것이 가장 좋다고 이렇게 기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향수병을 열고 코에 직접 맡지 않는다. 여러분은 그렇게 하고 계시죠. 그 다음에 손목에 한두 방울 떨어뜨린 후에, 알코올이 날아간 후에 그 여러분들이 향취를 맡는 것이 그, 그 올바른 향취 방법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 알고 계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 향수에 관한 이런 그 올바른 선택 방법과 향수의 농도든지 이런 것을 여러분들이 그 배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향수를 선택할 때나 그 이런 그 뿌릴 때, 보관할 때든지 이런 것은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 두시면 그 좋겠습니다.